제발 소금물에는 틀니 넣지 마세요. 국내 틀니 사용자는 육백만 명 이상으로 육십오 세 이상 두 명 중 한 명이 틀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틀니 관리가 잘못되면 세균이 번식해 입안 염증부터 폐렴까지 이어질 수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. 틀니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틀니를 닦을 때 물로만 헹구거나 치약으로 닦는 경우가 많은데 이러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. 치약 속 연마제가 틀니 표면을 긁어 세균이 더 잘 번식하기 때문입니다. 소금물 세척도 소금 입자가 틀니에 미세한 흠집을 낼 수 있고 살균력과 세정력이 부족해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. 가장 좋은 방법은 틀니 전용 세정제를 사용하는 겁니다. 식사 후에는 그냥 물로 씻고 하루 한 번씩 제대로 세정하면 됩니다. 전용 세정제는 냄새 원인균과 염증 유발균까지 제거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. 액체 세정제를 사용할 땐 용기에 넣고 거품을 충분히 뿌린 뒤 약 오 분 후 깨끗한 물로 헹구면 됩니다. 정제 세정제는 미지근한 물에 녹여 제품 안내에 맞는 시간 동안 담근 뒤 부드러운 칫솔로 살짝 닦아 헹궈주세요. 단, 이때 뜨거운 물을 사용하면 틀니를 변형시킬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. 또한 세정제는 입안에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되고 사용 후에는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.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 받아보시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